자, 칠십육 번. 이 색칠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우선은 반지름을 구해야 되고 각도를 구해야 되는데 내심의 각도는 구십 도 나왔으니까 여기는 구십 더하기 B의 절반입니다. 그래서 구십 더하기 사십오에서 백삼십오 도가 될 것이고, 그 다음 반지름 어떻게 구하냐? 반지름은 요 반지름 구하는 법은 두 가지로 가르쳐 줄게. 우선 넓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접선을 이용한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넓이를 이용한 방법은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둘레, 아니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비씨 곱하기 높이 에이비, 여기 같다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의 일 지워버리고, 자, 반지름 곱하기 둘레는 이십사, 여기는 비씨가 팔이고 에이비가 육이니까 사십팔. 그러면 이십사 알이 사십팔이니까 알이 이 나온다 이렇게. 그러면 우선 답 먼저 구할까? 자, 부채꼴의 넓이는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중심각 크기인데 이니까 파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백삼십오 도, 이렇게 하면 오, 칠십이, 여기는 이십칠, 그 다음에 구, 삼, 구, 팔, 그 다음에 일, 이, 그래서 이분의 삼 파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접선을 이용한, 접선을 이용한 또 반지름 구하는 법을 잠깐 보면, 자, 어떤 식으로 하냐. 자, 여기가 반지름 R이면 여기도 R이고 여기도 R이고 여기도 R이면 여기는 팔 마이너스 R, 그럼 여기는 팔 마이너스 R, 여기가 육 마이너스 R이면 여기도 육 마이너스 R, 그럼 육 마이너스 R과 팔 마이너스 R 더한 게 십. 그래서 육 마이너스 R 더하기 팔 마이너스 R은 십, 십사 마이너스 이 알이 십이고 이 알은 사, 그래서 R이 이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반지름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반지름 직각삼각형에서는 반지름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잘 기억합시다.